예, 썬더 레인정TV의 정입니다. 자, 오늘은 와인더, 그 다음에 나머지 다 설명 못해둔 배틀판, 드라이버, 저기 있는 디스크는 소개, 분량, 그리고 제 얼굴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거는 좌회전 런처인 거 아시죠, 여러분? 좌회전 런처, 디지털 소드 런처, 와인더, 그 다음에 기본, 그 다음에 와인더, 그 잡는 거, 이거 블루, 레드가 있고요. 이렇게 두 개, 그리고 베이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있는데요. 저기 레전드 스프리건 것과 팟바이킬이 꽤 있죠. 그리고 여기 킬러 거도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는 갤럭시 제우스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저기 이렇게 있고요. 자, 얘가 두 번째 영상이고요. 제 얼굴을 공개한다고 했죠. 대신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꾹꾹꾹. 3, 3, 2, 1. 여러분 보셨나요? 제가 어땠나요? 좀 이상했죠? 이 다는 신베이. 자, 여기 딥카오스 토네이도 아이번 어둠의 신인데요. 뭘까요? 아크 바하무트가 있습니다. 제 얼굴 한 번 더. 고슛! 자, 그리고 이 배틀판은 여기 레드가 총 3개가 꽂혀 있고요. 뭐 저렇게 노란 네모지 스피드 재는 거와 가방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아이쿠아 가방도 있고. 이렇게 빨리 슉 보셨나요, 여러분? 다시 한 번 더. 슉. 여러분 보셨죠? 자, 이렇게 제 얼굴도 한번 쭉 여기 지우개도 있고 이렇게 펜도 있는 제 방을 한번 공개해보죠. 어떠세요, 여러분? 어떠세요? 저의 얼굴 이 부분도 이렇게 기역으로 가보죠. 이렇게 바이바이.